반갑습니다. 사무엘하 8장을 보면 거듭 반복하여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도록 하시는데 그 중에는 다윗의 용사들을 사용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는 좋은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블레셋의 거인들이 다윗의 용사들에 의해 죽임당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또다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자기 부하들을 거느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러 나갔는데, 그런데 다윗은 지치고 약해져 있었습니다. 뭔가 불길한 상황입니다. 한편 블레셋 진영에는 거인의 아들 중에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스비브놉의 놋쇠창은 무게가 약 3.5kg 가까이 나갔습니다. 이스비브놉은 또 쇠칼을 가지고 다윗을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윗은 지치고 약해져 있고 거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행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다윗의 목숨을 구해 주었습니다. 아비새는 스루야의 아들이면서 요압의 동생이었죠. 스루야의 세 아들이 다윗 진영에서 중요한 군사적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거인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였는데 요압의 동생 아비새가 다윗의 목숨을 구해준 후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한 가지 다짐을 받으려고 합니다. 다시는 우리와 함께 싸움터에 나오지 마십시오. 만약 왕이 돌아가시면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는 것과 같습니다. 아비새를 비롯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을 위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 후에 또 곱에서 블레셋 사람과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에서는 후사 사람 십브개가 적의 거인 삽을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곱에서 또 다른 전쟁이 있었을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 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동생을 죽였으며 그의 창자루는 그 굵기가 베틀채 같았습니다. 골리앗의 동생이면서 베틀채라고 하니 더욱 골리앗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역시 다윗 진영의 엘하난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가드에서 또 다른 전쟁이 있었습니다. 적군 가운데 양쪽 손가락과 발가락을 각각 6개씩 가진 거인 하나가 있었는데 그가 이스라엘을 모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 요나단이 그를 죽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드의 그 네 거인들은 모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스비브놉은 아비새의 손에, 삽은 십브개에게, 라흐미는 엘하난에게, 거인족의 소생은 요나단에게 각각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거인족 중 4명의 죽음에 대해 누구 손에 죽었다고 말합니까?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분명히 다윗의 손으로 직접 죽인 거인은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이 죽을 뻔한 상황에서 다윗이 부하의 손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블레셋 거인의 아들 중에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에 의해서 다윗이 죽을 뻔했습니다. 그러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다윗의 목숨을 구해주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모두 죽었더라입니다. 부하들이 이긴 것이지만 그것은 곧 다윗이 이긴 것이죠. 나아가 다윗이 이긴 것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과 그 부하들이 거인조차 이겨먹은 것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블레셋 골리앗의 아우나 거인들을 이겨먹은 이 사건을 통해 과거 어느 한 사건을 회상하게 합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나오는 사건이죠. 어린 다윗이 용장 중에 용장, 이스라엘 중 아무도 넘볼 수 없었던 그 골리앗을 향해 외쳤던 다윗의 선포와 그 고백이 떠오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오늘 본문은 모두 블레셋의 거인들을 넘어뜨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나도 너무나는 넘사벽을 뛰어넘어 일하시고 이기게 하셨던 그 사건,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린 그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어린 다윗이 당대 최고의 용사 골리앗을 이겨먹은 사건은 오늘에 와서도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골리앗 같은 거인들이 여전히 다윗의 손에 의해 넘어집니다. 거인들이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뽑아 세우신 다윗이 어떻게 싸워야 할지 다시 일깨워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으로, 무슨 생각으로 살아갑니까? 눈에 보이는 것, 세상에 드러나는 그 무엇들 때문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시험들며 살아갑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까? 오늘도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합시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갖추어 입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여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